사라져버린 일상의 힘. 67세 김도현 씨. 3년 전까지 교육청에서 일하던 그는 누구보다 부지런한 사람이었다. 그런데 은퇴 후 일상의 리듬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아침 7시 눈은 떠지지만 몸을 일으키는 데만 10분이 걸린다. 가슴이 답답하고 이유 없이 불안하다. 마치 무거운 짐 하나가 가슴 위를 눌러놓은 듯. 그의 아내 65세 윤정희 씨도 이를 느끼고 있었다. “여보, 괜찮아? 요즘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여?” 하지만 도현 씨는 늘 이렇게 말했다. “괜찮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사실 그는 퇴직 후 생긴 상실감 그리고 자기 몸의 변화를 부정하는 마음 때문에 누구에게도 솔직해지지 못했다. 그런데 어느 날 약국에서 혈압약을 찾다가 우연히 동년배 약사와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 약사는 묘하게 도현 씨의 표정을 읽어냈다. “혹시 요즘 피곤하고 의욕이 없으시죠?” 도현 씨는 순간 움찔했다. 정확히 들어맞는 말이었기 때문이다. 약사는 덤덤하게 말했다. “생활을 바꾸고 싶으면 거창한 건 필요 없어요. 딱 하나만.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만 드셔보세요. 30일만요. 그 단순함에 허탈한 웃음이 나왔지만 왠지 그 말이 가슴에 깊게 박혔다. 이상하게 그 말이 자꾸 생각나네. 도현 씨의 작은 변화는 그렇게 시작된다. 작은 시작이 불러온 거대한 벽. 처음 며칠은 잘 지킨다. 하지만 습관은 생각보다 훨씬 강했다. 어느 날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TV부터 켜버리고 또 어느 날은 아침 식사를 거르다 보니 물 마시는 것도 자연스럽게 잊어버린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에게 말한다. 물 한 컵이 뭐 얼마나 달라진다고. 습관을 바꾼다는 게 평생 몸에 밴 리듬을 뒤집는 일임을 실감한다. 며칠 후 그가 자주 가던 동네 공원에서 새벽 운동을 하던 70대 박명수 씨와 마주친다. 박 씨는 얼마 전 심근경색으로 쓰러졌다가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꿨다는 이야기를 해준다. 박 씨는 말했다. “나도 당신처럼 피곤하고 무기력한 줄만 알았어요. 근데 의사 말이 물을 너무 안 마셔서 혈액점도가 높아진 게 문제였대요. 그 이야기는 도현 씨에게 묘한 충격을 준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런 어지럼증과 식은땀. 거실에서 몸이 휘청하며 벽에 손을 짚는다. 아내가 놀라 달려온다. 병원 진단은 수분 부족, 만성 피로 누적에 따른 쇼크 반응. 의사가 덧붙인다. “나이 드신 분들은 목마른 느낌이 없어도 몸은 이미 극심한 갈증 상태일 때가 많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도현 씨는 낮게 중얼거린다. 내가 내 몸이 보내던 신호를 무시했구나. 하루 1컵이 만든 극적인 반전. 그날 이후로 그는 아침 물 한 컵을 하루의 첫 의식으로 삼았다. 30일이 지났을 즈음 신기한 변화가 찾아온다. 아침에 머리가 맑아지고 화장실 가는 횟수가 규칙적이 되고 얼굴 색이 환해지고 밤에 덜 깬다. 발이 덜 붓는다. 그리고 그는 몸의 변화를 기록하기 시작했다. 일기장 첫 페이지엔 이렇게 적혔다. 1월 3일. 물 한 컵 시작. 물 한 컵을 시작한 후 동네 공원을 다시 걷기 시작하면서 그는 동네 산책 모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된다. 73세 최은자 씨는 무릎이 아파 오래 걷기 힘들었지만 아침에 물 마시고 스트레칭 10분 하니 관절이 덜 뻣뻣해졌어요. 라고 말한다. 또 다른 60대 남성은 당뇨 때문에 힘들었는데 아침에 물 마시니까 공복 혈당이 조금씩 떨어졌어요. 각자의 사연을 들으며 도현 씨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다. 어느 날 거울 앞에 선 그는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을 느낀다. 몸이 가벼워진 것도 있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눈빛이었다. 무기력한 사람의 눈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눈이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린다. 살아있다. 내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 하나의 습관이 인생을 바꾸다. 6개월 후 도현 씨의 몸은 완전히 달라졌다. 혈압이 안정되고 식곤증이 줄고 걸음걸이가 좋아지고 아내와의 대화가 늘고 우울감도 옅어졌다. 가장 크게 달라진 건 마음의 상태였다. 예전엔 하루가 막연히 불안했지만 이제는 하루가 기대됐다. 아내가 말한다. 요즘 당신 얼굴이 밝아졌어. 예전 같아졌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도현 씨는 눈시울이 뜨거워진다. 내가 변한 게 아니야. 나를 돌보는 방식을 처음부터 다시 배운 거야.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한 문장. 복지센터에서 연락이 온다. 어르신 생활습관 개선 사례 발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처음엔 망설였지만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인다. 발표장에 선 그는 말한다. 저는 단 한 가지만 바꿨습니다. 아침의 시작을 나를 챙기는 시간으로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몸과 마음이 함께 살아났습니다. 강연을 들은 한 할머니는 눈물을 훔친다. 저도 한번 해볼게요. 아침 햇살이 비치는 부엌. 오늘도 도현 씨는 천천히 물 한 컵을 따른다. 그리고 말한다. 모든 변화는 단 한 모금에서 시작됐습니다.